네, 이번 조례의 개정 목적은 보다 많은 시민이 언어를 바르게 쓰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며 국어와 지역의 체계적인 보존과 계승을 위한 환경을 조성하는 데 있습니다. 이는 부산 시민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를 단순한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부산의 역사, 정체성이 담긴 문화유산으로 보호하고 발전시키려는 의지를 반영한 것으로 우리말을 잘 지키고 발전시키자는 취지를 더욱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개정을 통해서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크게 세 가지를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기존에는 방언으로만 여겨졌던 부산의 지역어가 문화유산으로 인정받아 연구 및 보존이 활발해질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모든 시민이 평등한 언어 환경에서 소통이 가능한 것입니다. 언어 격차를 해소를 통해 누구나 평등한 언어 환경에서 소통할 수 있도록 하며 사회적 포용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부산시는 국어 사용과 지역어 보존에 대한 체계적인 정책을 더욱 강화하고 지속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다고 생각합니다.
방언의 어떤 가치의 보존과 또한 구체적인 방언을 정리하고 또한 실천에 관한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는 뭐 사전이나 이런 데에 별 관심이 많이 없었지만 또한 그 지역어를 가진 사람들의 어떤 문화 자본으로서의 보존 정책이 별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점에서 좀 더 구체적인 방안이 도출되리라 보고요. 또한 여러 가지 국어 사용에 관한 뭐 사용의 약자들 또한 소외된 사람들에게도 널리 국어를 알려서 부산의 어떤 어, 국어 사용에 대한 많은 예, 기대 효과가 드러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조례 개정을 통해서 부산이 앞으로도 국어 사용과 지역어 보존에 힘쓰며 시민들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언어 환경을 만들어가는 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